원과 직선 단원이란 말이야, 맞지? 근데 그 전에 우리 중1 때 배웠던 걸 먼저 기억하셔야 돼요. 중1 때 원과 부채꼴을 하면서 했던 형식 중에 첫 번째, 부채꼴이 뭔지는 알지? 맞아요? 중심각의 크기와 혹시 이 기호 아니? 비례합니다. 알겠죠? 요 기호는 뭐라고요? 비례합니다. 중심각의 크기랑 뭐? 호의 길이 뭐하고요? 비례하고요. 맞죠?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 비례한다는 거 배웠잖아요. 맞죠? 얘들아 맞니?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동일한 원에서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부채꼴 넓이도 몇 배가 되고? 두 배가 되고 호의 길이도 몇 배가 된다? 두 배가 된다. 이 아름다운 식이 똑바로 들어? 돼요? 자, 이게 중1 때 배운 거예요. 됐어? 자, 이번에는 이제 여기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제 요거는 용어 정리니까 잠깐 찌우고요. 펜 어디 갔니? 뒤에 넘겨봐봐요. 이제 뒤쪽에 있는 거 먼저 할게요. 앞으로 가야 되니? 자, 예. 잠깐 볼게요. 자, 원이 있으면 원의 일부를 지나는 선 됐습니까? 이걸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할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직선이에요. 됐어요? 그때 원 안에 있는 연마, 원 안에 있는 연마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부터 뭐라고 불러요? 현이라고 불러요. 되겠습니까? 자, 그럼 두 번째. 자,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크기가 동일하면 누구도 같다? 현의 길이도 같답니다. 됐습니까? 근데 얘는 비례가 아니라 뭐라고요? 그냥 같을 뿐이에요. 알겠죠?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다고 해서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된 건 있어 없어? 아니에요. 알겠죠? 중심각의 크기가 동일하면 현의 길이도 뭐하다고요?
같다고요. 됐습니까? 자, 요 두 가지 내용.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크기 같은 두 중심각에 대해서 현의 길이는 뭐다? 같다. 그 다음에 길이가 같은 두 현에 대해서 중심의 크기는 뭐다? 같다. 같은 말이죠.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는다. 비례하는 건 아니에요. 알겠죠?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다고 해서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되거나 혹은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된다고 해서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가 되는 건 아니다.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어려운 거 있니? 없죠? 자, 우리 그거 다 어디 갔어? 왜 안 들고 와요? 포커스. 포커스 들고 와서 정리하세요. 자, 봐요. 얘 중심각 크기가 둘 다 몇 도예요?
50.
50도. 그럼 현의 길이도 둘 다 몇 센치? 6cm. 호의 길이도 똑같이 같아야 되겠죠, 맞죠? 여기서 얘기하는 건 AB의 길이가 6cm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럼 얘도 똑같이 얼마? 6. 되겠니? 자, 현의 길이가 뭐하다고요? 지금 현재? 같다고 표시했잖아요. 맞죠? 그럼 중심의 크기가 뭐야 돼요? 같아야 돼요. 병신 아니고 다 알겠죠? 자, 얘 둘 다 중심의 크기 몇 도? 90도. 그러면 똑같이 X는 얼마? 7. 이해되니? 밑에가 다 똑같은 거니까 안 해도 되겠죠? 넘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별표 쳐놓으세요. 승민아?
네.
원의 정의가 뭐예요?
저거 완전 잘 알아요. 한 점을 중심으로 그 이거 뭐야, 같은 길이에 있는 원들의 모임
네, 맞습니다. 한 원 위에 있지 않은 임의의 점, 맞나? 오케이? 이걸 중심이라고 얘기하죠, 맞죠? 여기서부터 이르는 거리가 다 뭐하다? 같다. 됐습니까? 그럼 같은 거니까 내가 이 두 개를 연결해서 얘를 우리는 뭐라 부른다고요? 현이라고 부른다고요, 맞죠? 그럼 여기서 만들어지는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인데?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맞니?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중요한 성질 두 가지 뭐예요?
변의 길이가 두 변의 길이.
그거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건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고요. 성질. 첫 번째 삼각형의 성질이에요. 첫 번째는 두 밑각의 크기가 뭐다? 같다. 맞나? 여기서 두 밑각이라는 건 누군데? 얘 각이랑 얘 두 개가 밑각이에요. 알겠죠? 오케이? 그럼 이 각은 뭐라고 부르는데요? 꼭지각이라고 부르죠. 됐습니까? 꼭지각이니? 오케이? 그 두 밑각의 크기가 서로 뭐다? 같다. 두 번째 성질이 뭔데요? 꼭지각이지. 이상한 것 같아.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뭐 한다? 밑변을 수직 2등분합니다. 맞나요? 이거 중학교 2학년 때 배운 거잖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봐요. 꼭지각의 2등분선은 밑변을 뭐 한다고요? 수직 2등분 한다고요. 그럼 얘랑 얘랑 길이가 뭐해지고요? 같고요. 얘는 뭐가 된다? 직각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그거를 우리는 그대로 요 그림에 있을 때 한번 써먹어보자. 잠깐 쓰지 말고 앞에 보세요. 지금 내가 얘가 현이잖아, 맞지? 현의 수선에 발을 내렸어요. 맞죠? 현의 수선을 발을 내리면 얘네 둘의 길이가 뭐해지고? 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얘가 무슨 삼각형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됐습니까? 꼭지각이 뭐라고요? 이등분선이에요. 되겠어요? 이해되니? 오케이? 되겠어요? 오케이? 되겠어? 자, 그럼 봐봐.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 거꾸로 설명한 겁니다. 맞나요? 현의 수직 이등분선은 반드시 어딜 지나야 돼요? 중심을 지나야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 원의 중심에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뭐 한다고요? 수직 이등분 한다고요. 되겠습니까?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지금 쌤이 얘기했던 대로 얘가 뭐라고요? 이등변 삼각형인 거니까. 됐어요? 자, 증명 과정 한번 적어봅시다. 원 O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뭐라고? M이라고 하면 됐습니까? 그때 삼각형 OAM하고 OBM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얘 둘 다 몇 도라고? 수직 이등분 했으니까 90도 맞나? OA와 OB는 같아요. 왜?
이등.
원의 반지름이니까. 반지름으로서 똑같은 거잖아요. 이해됩니까? 그리고 OM은 뭐라고요? 공통. 그럼 얘랑 얘 길이가 반지름으로 같고 얘는 공통으로 쓰이고 맞나? 직각이 존재해요. 얘 무슨 합동이에요? RHS 합동. 아, RHS 합동이잖아.
네.
직각 있고요. 맞죠? 빗변 있고 나머지 변이니까 얘는 무슨 합동? RHS 합동. 됐습니까? 그럼 적을 때 OAM 적었잖아. OAM 적었으니까 얘는 뭐라고 적어야 돼?
O B.
OBM. 됐어요? 그리고 AM의 길이랑 누구? BM의 길이가 뭐하다? 같다. 아!
예.
정신 차려요? 되겠습니까? 자, 그럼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피타고라스는 기본적으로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내용이죠. 맞죠? 얘들아, 맞니? 자, 얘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럼 3대 4대 5니까 AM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4. 맞니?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지만 현의 수직 이등분선을 내린 거잖아요. 맞죠? 그럼 얘 길이도 얼마여야 돼요? 4가 돼야 되니까 지금 우리가 원하는 AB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8. 자, 밑에 거 봅시다. 얘 8이에요. 그럼 X의 길이 얼마? 4. 얘 4, 얘 5. 얘 길이 5잖아요. 맞죠? 똑같이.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X는 얼마? 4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 그러니까 루트 얼마? 41. 됐습니까? 그럼 얘는? 얘가 10이에요. 그럼 밑에 요 길이, 전체 길이가 16이니까 AM의 길이가 8. 그럼 3대 4대 5가 되니까 X 길이는 얼마? 6. 되겠습니까? 이렇게 푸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현에 나오는 마지막 내용이에요. 자, 일단 이거 필기 안 했죠? 필기하세요. 볼게요. 현의 길이. 자, 이제 정의입니다. 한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뭐다? 같다. 야, 당연한 거야. 얘네 둘의 길이가 같으면 얘네 둘의 길이도 뭐야 되고? 현까지 거리도 뭐야 되고? 같아요. 얘네 둘의 거리 같으면 얘네들의 길이도 뭐야 돼? 같아야 돼요. 끝입니다. 됐습니까? 너무 간단하잖아요. 맞죠? 그냥 바로 그냥 문제 풀어볼게요. 잘 봐. 요렇게 요렇게 선을 그었잖아요. 맞죠? 얘네 둘이 길이 같으면 얘네 둘이 길이도 뭐하다? 같다는 거 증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근데 얘네 둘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요 반틈의 길이가 뭐하다는 얘기야, 서로? 얘 길이 얘 길이 같을 거고 얘 길이 얘 길이 같을 거잖아. 맞지? 나는 세모하고 동그라미가 뭐하다고 보여주면 돼? 같다는 것만 보여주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문제가 바로 풀어볼게요. OMA랑 OMA 90도. 그러면 누구? OND도 뭐? 90도. 맞나요? 얘들아, 이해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얘 같다고 했잖아요, 이미. 됐습니까? 얘도 뭐하고요? 같다고 했습니다. 맞나요? 그럼 이 표시 한번 해보자, 문제에다가. 얘 직각이고요. 지금 현재 얘네 둘이 길이 뭐하다고요? 같다고 했고, 얘랑 얘랑은 뭔데? 반지름이잖아, 맞지? 그럼 얘는 뭔데? 똑같이? RH, S 합동. 이해됩니까? 나오죠? 됐어요? 그럼 AM이랑 누구랑? DN이랑 같아야 돼요. 같은 방향으로 읽어야 되니까. 되겠습니까? 그럼 두 배니까 AB랑 결국 누구랑 같아야 돼? DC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돼. 됐나요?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치? 대답 좀 할래?
네.
난 씨부르고 있는데 너는 자꾸 딴 생각하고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이씨. 자, 보자. 얘 4, 4. 좀 이따 그때 주먹을 넣어줄게, 알겠지? 얘가 3이면 x는 얼마? 3. 야, 얘 길이가 6이야. 그럼 길이 같다며, 맞지?
6.
그럼 얘 길이 6이잖아. 그럼 전체 길이는 얼마?
12.
12. 되겠습니까?
네.
너무 쉽잖아. 뭐 문제가 되니 이게? 18. 그럼 얘 길이 18. 길이 같잖아요, 맞죠? 그럼 얘 길이 뭐야 돼?
8.
같아야 되겠죠? 이해됩니까? 얘 18이면 얘 길이 얼만데?
9.
9. 그럼 3대 4대 5 돼야 되니까 얘 길이 얼마? 12. 그럼 얘 길이 얼마? 12. 이해되나요? 돼요, 안 돼요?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얼만데? 24. 됐습니까? 그러면 필수 예제 문제 4번 별표. 별표 100개.
100개요.
자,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예요. 어렵지 않은데. 자, 지금 현에, 즉 OB와 ON에 이르는 거리가 뭐하다고요? 같다고요. 현에 이르는 거리가 같으면 AB와 AC의 길이가 뭐한 거예요? 같은 거. 그럼 이등변 삼각형임을 보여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얘가 50도면 얘네 둘이 돼서 몇 도?
130도. 65.
<laughs> 130도! 그럼 얘는 몇 도?
65.
65도, 65도. 되겠어요? 연습 문제는 여러분들 뭐? Homework. 자, 접선. 왜?
이게 조금 나가.
아, 조금만 나가고 있잖아요. 자, 접선. 자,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중학교 1학년 때 나온 겁니다. 원하고 직선이 만나는 방법은 크게 몇 가지? 세 가지. 됐습니까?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 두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 혹은 안 만나는 거, 혹은 뭐? 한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 됐습니까? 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접선이라고 부릅니다. 됐습니까? 그럼 특징은 이 접선에 대해서 원의 중심이 있을 거잖아요. 맞죠? 접선하고 접점이 있을 거란 말이야. 연결하면 얘는 반드시 뭐가 된다? 수직이 됩니다. 됐습니까? 얘들아 됐니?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 다시 봐봐. 접선이 있고요. 중심하고 접점을 연결하면 얘는 반드시 뭐가 된다? 수직이 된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되겠어요? 어려운 거 없어요. 잘 봐요. 얘 접선이잖아요. 맞죠? 얘 뭐 돼야 돼요? 수직. 맞니? 그럼 얘도 뭐가 돼야 돼요? 수직. 맞아요. 그럼 사각형이 360도잖아. 맞지? 얘네들이 180도니까 얘네들이 더해서 몇 도 돼야 돼? 180도. 그럼 X는 몇 도? 120도. 간단하게 갑시다. 됐습니까? 밑에 거! 얘 130도잖아. 맞지? 직각 직각이니까 둘이 더해서 180도 되니까 얘 몇 도? 50도. 끝. 되겠어요? 자, 두 번째.
우와.